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오늘은 시그마 70-200 F2.8 DGDN OS 스포츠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리뷰는 세계 PNC에서 제품을 대여받아 진행되었지만 어떠한 사전 협의나 논의도 없는 제 순수한 리뷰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시그마의 70-200 리뷰를 하면 소니의 70-200 F2.8 GM OS2와 기능 차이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렌즈의 외관만을 놓고 봤을 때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시그마의 렌즈가 더 예뻐 보입니다. 아무래도 소니나 캐논의 70-200 렌즈들은 하얀색인 경우가 많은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블랙이 더 카메라의 바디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렌즈 바디의 기능적인 부분도 좋아서 이렇게 조리개 링이 따로 나와 있는 부분도 좋지만 tripod의 소켓이 돌아갈 때 단계별로 딱딱 걸리는 디테일한 부분이 좋습니다. 렌즈의 스위치들도 잘 배치가 되어 있어서 딱 필요한 기능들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부터 포커스 모드, 포커스 제한 스위치, 손떨림 방지 스위치, 사용자 정의 스위치, 조리개 링 클릭 스위치가 있습니다. 조리개 링 클릭 스위치는 말 그대로 이렇게 조리개 링을 돌릴 때 딱딱거리는 소리가 날지 안 날지를 이렇게 결정해주는 스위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조리개 링을 돌릴 때마다 이렇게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조리개 링 클릭 스위치를 off를 하게 되면 조용하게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그마 70-200 2.8 DGDN OS 스포츠는 77mm의 필터 구경을 가지고 있고 무게는 1345g으로 1045g인 소니의 70-200 GM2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수준입니다. 두 렌즈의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시그마 70-200의 경우 총 15근 20매의 렌즈로 FLD 6매, SLD 2매, 비구면 렌즈 3매로 비싸고 좋은 렌즈들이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 14근 17매의 렌즈가 들어가 있는 소니의 70-200보다 더 무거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능이 좋은 렌즈이지만 물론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부분은 이 렌즈 후드입니다. 렌즈 후드가 원터치 클릭 형식이 아닌 이렇게 나사를 조여서 고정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후드를 빼고 낄 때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고, 또 줌링이 기존 소니 렌즈와는 반대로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런 점은 익숙해지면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문제는 이런 망원 렌즈를 쓸 때 사실 포커스는 오토로 쓰고 좀 줌링을 가장 먼저 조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줌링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후드를 제대로 장착을 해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수납을 위해서 이렇게 후드를 반대로 끼워두면 이렇게 줌링이 가려지기 때문에 쓸 수가 없는 부분이 좀 많이 불편합니다. 아무래도 렌즈를 가방에 수납해두고 있다가 급하게 꺼내서 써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이 렌즈 후드의 앞부분이 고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카메라를 이렇게 세워둘 때 안정적으로 둘 수 있어서 편한 점도 있습니다. 이 렌즈의 만듦새로만 봤을 때는 둘 다 방진 방벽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너줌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렌즈로 둘 다 뛰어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익숙하기 때문인지 소니 렌즈가 더 좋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세로 시그마 70-200 렌즈가 대략 120만원의 차이가 싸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단점조차도 잊혀질 정도의 큰 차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렌즈 성능이겠죠. 이번 리뷰를 통해서 70-200 렌즈를 꽤 오랫동안 사용해볼 기회가 있어서 개인 작업은 물론이고 현업 현장에서도 계속 사용해볼 기회가 있었는데 성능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Good. Okay.
후드 장착 빼고는 불만거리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렌즈의 선예도, 색수차 모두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GM2와 테스트 결과를 한번 같이 비교해 보실게요. 사실 두 렌즈 중 어느 렌즈가 더 뛰어난 렌즈라고는 쉽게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둘 다 좋은 선예도와 색상 표현 능력, 빠른 오토포커스를 가지고 있었고 따로 누가 말해주지 않는다면 결과물만 놓고 봤을 때는 비교가 힘들 정도로 둘 다 좋은 렌즈였습니다. 다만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소니의 70200 GM2가 더 짧은 최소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그마의 70200은 와이드에서 65cm, 망원에서 100cm의 최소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고 소니의 70200은 와이드에서 40cm, 망원에서 82cm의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어 두 렌즈를 놓고 고민했을 때 가장 큰 고민거리가 될 수 있겠네요. 이 focus breathing 기능은 시그마의 70200이 더 우수해 보입니다. 다만 화각 변화에 따라 포커스를 고정해주는 성능은 소니 GM2가 더 우수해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줌인을 한 상태에서 줌아웃을 하거나 줌인을 했을 때 포커스가 틀어지지 않아야 하는데 소니 렌즈의 테스트 결과물은 그대로인 반면 시그마 렌즈의 결과물은 포커스가 살짝 틀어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기능은 오토포커스가 있어서 특히 사진 찍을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제가 옛날에 중계 카메라를 다룰 때는 매뉴얼로 줌인을 하거나 줌아웃을 하면서 동시에 포커스도 매뉴얼로 맞춰줘야 했었기 때문에 이런 포커스가 고정되는 기능이 매우 중요했었습니다. 물론 사용하시는 목적에 따라 그 중요도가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포커스 속도 테스트도 진행해봤습니다. 포커스를 앞뒤로 이동했을 때 두 렌즈 다 매우 빠르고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었고 실질적으로는 좀 거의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의 속도였습니다. 다만 고속 연사 촬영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는 초당 10장밖에 촬영을 할 수 없어서 테스트해보지 못했지만 초당 15프레임 이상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들에서는 시그마의 70200이 연사에 제한이 있다는 해외 리뷰어들의 의견이 있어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그마는 망원에서 5.5스톱, 광각에서 7.5스톱의 손떨림 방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소니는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이 테스트에서만큼은 시그마가 조금 더 나은 손떨림 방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색수차 테스트에서는 시그마 70200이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필드 테스트에서는 거의 색수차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두 렌즈 모두가 만족스러웠지만 매우 익스트림한 환경을 세팅해서 테스트해 보았을 땐 소니의 결과물에서 노란색의 색수차가 잡히는 것이 보입니다. 선예도 테스트에서도 거의 동일한 결과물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심부는 시그마가 더 컨트라스트가 강하고 더 샤프한 느낌을 주었지만 전체적으로는 두 렌즈 다 좋은 선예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단 주변부에서는 소니가 조금 더 선명한 결과물을 보여주네요. 다음으로는 보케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보케 테스트에선 최대 오픈 시에는 두 렌즈가 다 cat's eye 보케를 만들어주는데 한 5.6 정도까지 조여주면 동일한 둥근 형태의 보케를 만들어주네요. 플레어 테스트도 진행해보겠습니다. 플레어 테스트에서는 소니 렌즈에서 flare가 조금 더 보이면서 고스트가 보이는 편이고 시그마에서는 flare가 잘 억제가 되어 있네요.
시그마 70-200과 소니 70-200 렌즈를 비교해봤을 때 각 렌즈의 장단점이 조금씩은 있지만 두 렌즈의 성능이 거의 비슷해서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그마 70-200이 현재 시세로 약 120만원 정도 더 저렴한데 이 돈이면은 좋은 렌즈를 하나 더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이네요. 무게와 최소 초점거리, 주변부까지 잡아주는 선예도에서는 소니 70-200 GM OSS2의 승리, 색수차와 focus breathing, 그리고 압도적인 가성비에서는 시그마 70-200 DGDN OS 스포츠의 승리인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뵙겠습니다. 안녕!